나, 오케이, I know 나. 여기는 지금 그거야. 그, 그거, 안마. 안마고, 여기 이따가 연대. 이따가. 헤- 헤라 dito? 헤라? 헤라. 아, here, other way, other way? 아, this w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안 열었대요, 형님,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바뀌었어요, 아이리스가. 이렇게. 그, 바로 옆에 그거 안마네, 안마. 형, 그 안마 있죠, 안마. 안마. 안마 열었대. 물, 물 빼는데, 옆에는. 이어. 그리고, 다린이 이 건물, 노래하는 데가 저 건물이고. 아니, 그러면 나 어떻게 해? 그냥 앉아 있어야 돼? 아이고야. 응? 여기가 이제 헤라로 바뀌었습니다, 헤라. 너무 일찍 왔네. 일, 일본으로 누가 오는 거야, 여기? 시간 때우자. 어? 어디 가지? 샤넬 갔다가 일로 올까요? 샤넬 가서 한 십만 원이면 먹잖아. 오만 원. 십만 원도 안 해. 그냥 한두 시간 놀면. 샤넬 갔다 이 차로 일로 올까요? 어? 그럼 또 비교도 되잖아. 시스템 어떤지. 안 열었어요, 형님. 형, 여기 바로 옆에 안마 있네. 좋네. 안마방이, 안마방. 안마방. 터키탕. 샤넬 가서 한두 시간만 있다가 일로 오자. 이 차로. 그래야 좀 비교도 되고 하니까. 어, 얘 아가씨 왔다. 아가씨, 아가씨. 아가씨, 아가씨. 헬스, 헬스클럽 아가씨. 떡발이. 맞네, 이거.
어? Miss, miss, open here? Now, now open here? 어, 헤라. Di ba? Ikaw working 헤라, di ba? 어, 얘 헤라에서 일하는데. Kasi ako punta ko dito. 어, open na? 얘 아가씨네. Open na? 어, 열었네. Guard, guard. What's your name? Ikaw Dana? See you later. Dana, bye bye. 이따가 보자, 이따. 다나 이쁘네. 다나, 다나? See you later, huh? 오케이, 다나. 이따가 다나. 다나 좋다, 다나. 오케이, 다나. 다나 이쁘네요. 형, 다나 이따 만나러 올까요? 오케이, I'm here, I'm here, 오케이. 다나 이쁘다, 다나. 아이, 다나 이쁘네. 형, 다나 안 이뻤어요? 다나 이쁘네. 일찍 나오잖아. 성실한 애야. 응? 딱 복장이, 톤도 복장이네. 응? 다나, 다나. 다나 이쁘네. 다나. 자기가 가드 데리고 온대. 열었네, 여기. Kuya. Magkano dito? Three five? Kasama, kasama lahat. Kasama lahat. 아? 또 Korea na Korea. Kasama yan lahat.
Ay,
Hindi, ito, ito. Kasama lahat. May kwarto, lahat. 저 여기 아마 삼천오백 페소래요. 낮거리. 삼천오백 페소. 삼천오백 페소. 나 다나랑 놀래. Kuya. 어? 안녕하세요. 아, what's your name? 얘도 왔네. 출근했어요, 이제. 여기 입구에 있어야겠다. 입구가 더 좋네. 안에 들어가는 것보다. 음. 좋다, 좋다, 여기. 응? 이름은 뭐야? 응. 낮거리. 쇼타임. 아, 근데 나 들어갈래. 렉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여기? 얘 어디로 들어갔어? 어디로 들어갔어, 얘? 어? 응? 그러니까요. 출근 시간 맞네. 여기 앉아 있을게요. 여기 앉아서 여기 경비 있는 데네, 경비.
뭐야! 무전기 있네. 보안입니다, 보안. 헤라로 가자. 형, 다나 괜찮죠, 다나? 좀 전에 다나. 이쁘네, 다나. 여기 있을게요, 샤넬 안 가고. 뭐야! 소대, 중대, 대네. 들어가서 rack 잡아야죠. 준비해야죠. 방 봐야 되고, 방. 그리고 사장님 전화해야 되는데, 방송 동의는 구해야죠. 그렇죠. 아니, 근데 시, 좀 전에 시간 때문에 간 건데, 여기 이제, 난 닫은 줄 알았어. 열었네. 그럼 가면 되죠. 들어와 있잖아. 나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아니고. So, I feel you touch me in the motherland. 여기까지밖에 몰라요, 영어. 꼬야! 이거 한국말로 야, 이 개새끼들아 하면 오는데. 해도 돼요? 이거 유튜브에서 못하겠어요. 원래 내 스타일대로 하면은 다 튀어나옵니다. 못하겠어요. 강하게 해야 되는데, 강하게 키워야 돼요, 애들. 어? 이렇게 해도 돼요? 이거 이런 데는 기가 막히게 해야 돼요. 나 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다나가 내 스타일이 아니고. 어, 또 왔어, 또 왔어. 한 명 또 왔어요. 한 명 또 도착. 한 명 또 도착했어요. 한 명 또 도착했습니다. 세 번째 손님. 세 번째 손님. 화면 보이, 화면, 화면 안 비칠게요. 들어가서 개소리 한다. 어, 안녕하세요. Can I go here? How to go there? How to go inside?
Sorry?
Yes. You are Korean owner, diba?
Yeah.
Yeah, can I go inside? I'm the customer.
Customer.
Yes.
Just ask me.
Can I go? Can I go with you or I'm waiting here?
Ah, if you waiting, I ask.
Yes, yes. Can you? Yes, oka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응. 아, 애들 싸가지 있네. 한국 사람이 세상이래요? 맞대잖아. 걸려 들어가네. 어, 안녕하세요. Can I go inside? 마마상? 근데? 아, 오케이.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니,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네.
No Guardian.
예, wala. I'm waiting here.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Wow. Magaling Korean. 한국말 잘하네요. 어, 제, 삐졌겠다. 마마상이라고 해갖고. 아니, 아가씨인데. 기분 나빴겠다. 응. 형, 여기 지금 rack 없죠? 응? 어? Rack 없어. 좋아. It's okay? Not yet? 응.
Mama, not yet.
아, 마마상 not yet. Kasi I'm first time here. I always go Chanel.
What's it Before Chanel.
Chanel lang. 아, 아, ikaw din. 아, you know me?
아니야.
아, 이 친구도 전에 샤넬에 있었대요. Marami babae dito.
Mm.
Marami babae.
Yes.
어, 여자 많대요, 여기. Very good. 형, 여기 rack 있어요? Rack 있나요, rack? 아, 맞아요. 여기 옆에 있어요. 들은 거예요? 가본 거예요? 엔비아이. 전 처음 왔습니다, 일단. 응? Rack 없어? 오케이.
오줌 마려운데, 아. 삼천오백 원이래요, 형. 좀 전에 여기 문방에 와서 말해주네. 얼마야? 그러니까 삼천오백 원. 어, 또 온다, 또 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마상? 마마상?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또 왔어요. 와, 이쁘다. What's your name? 어, 어? 마이니, 마이니, 아, 마이니, 마이니. 마이니, 안녕하세요, 마이니. 저기요! Walang, walang kwarto? Walang, walang room? Can I go inside? It's okay. Waiting up inside the room. It's okay. 어. 어, 잠깐만, 오케이. 응. 자, 방 준비해 준대요. 반말하지 말고, 운전하자. 아, 여기 물 좋네. 물 좋네. 얘 이름 뭐라고요? 이름? 다나, 다나하고 얘 이름 뭐야? 뭐 내가 일본이니까 다 나한테 들어오겠지. 복장하고. 물 좋네요. 나쁘지 않네. 아가씨 많대요. 난 안에 먼저 들어가야 돼. 그 룸 봐야 된다고. 아가씨가 있는 건 둘째고 기다리면 되고. 룸, 룸 좀 먼저 봐야죠. 그 사장님한테 전화해야 되고. 아까 다나, 다나 왔어요, 다나. 다나 앉아, 다나. 네네네, 그렇게 할게요, 형님.
한 명이 가서 나- 나를 얘기한 거야. 한 네 명이 나와서 날 보고 있어. 방에 좀 들어갈게요 하니까 아가씨 없어 그러잖아. 아니, 그냥 방에 있겠다고. 오케이. 저 아가 잠깐만 기다리래요. 방 준비해 준다고. 네. 형, 다나랑 뽀뽀해도 돼요? 다나하고 뽀뽀해도 돼요, 깝지 형? 아, 물어보고 해야 돼. 뽀뽀하고 싶어요, 만나자마자. 오! 로지와 까꿍형 오만 원 감사합니다. 까꿍형, thank you very much! 로지 형 감사합니다, 로지 형. 네, 감사합니다, 까꿍형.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진심이에요. 안녕하세요. 또 kwarto ako. Wala pa kwarto?
Wala pa?
응? 뭐? 오, 또 깝지 형 또 십만 원 감사합니다. Hindi, ako, pasok muna ako kwarto, hintayin na lang, ano?
May waiter naman dyan.
Ah, wait, meron na? Pwede ako pasok dyan, ngayon? Okay, okay. Can you guide? Kasi ako first time na dito. Okay, can you guide? Okay, let's go. I don't know where to go. 아, 아, inside? 오케이, 오케이. 저 들어갈게요. 제가 들어가서 지금 화면 좀 정리 좀 할게요. 일단 들어가서 제가 절차가 있어요. 사장님한테 전화 좀 하고, 사장님한테. Ate, ate, dito, dito? Dito, ate. Dito? 아, other window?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구나. 아, 맞네, 맞네. 여기 술집이. 아, 나 바지 내려가. 바지 내려가네?